아유, 네, 네, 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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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어. 응? 아유, 너무 저기 급할 거 없어. 음. 큰일 났다. 돈 거지 왔다. 얼어 죽을 자식을 죽여야 됩니다, 우리. 음. 아유, 야, 도망가냐, 이 녀석. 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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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, 그래, 그래. 쫄아, 죄송해요. 아, 어휴. 어, 아깝게 게이지 저거. 오, 오, 네, 네. 되게 인간미가 넘치죠? 쏘는 거. 응. 어이, 어이, 어이. <laughs> 아이고, 아이고. 어이, 큰일 날 뻔했네. 아, 게이지 아끼자. 게이지 꽉 채워놔야 돼. 오우, 큰일 뻔했네. 오, 그래. 어디다 던진 거니, 난. 응? 오, 됐다. 어, 조심하세요. 와우. 야, 너무 심한데? 응? 어, 아이고, 깜짝이야. 제발. 아이고! 아! <laughs> 아, 조심하세요. 도망가야 돼요. 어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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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하고 가운데로 가지 않나, 보통? 아, 아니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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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, 아이, 아, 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아니, 저, 저, 저보다는 커맨더 아저씨를 좀 구해주셔야 돼요. 아, 제가 구해볼게요, 그러면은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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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어, 아이! 조심하세요. 조심하세요. 아, 큰일 났다, 큰일 났어. 어떡해. 그래서 저, 저는 맨 마지막에 이제 구하는 걸로. 음. 안 돼, 안 돼. 어떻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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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아, 이럴 수가. 아이고야!